안녕하세요. 꿈꾸는 신이입니다. 구월이네요. 아직도 한낮에는 찌는 듯한 더위로 모두가 힘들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그래도 신선한 바람이 부는 듯해서 아, 가을이 오고 있구나 하고 계절의 변화를 조금 느낄 수가 있어요. 이 꽃 참 예쁘죠? 화단에 심어놓은 목마가렛인데요. 여름이 시작될 때쯤에 지는 꽃대를 다 제거했더니 요즘 이렇게 이 차 개화가 시작되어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페추니아 이 꽃 예전에도 보여드렸죠? 씨앗부터 파종하여 제가 화단에 심은 건데요. 지금 사 개월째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정말 지칠 줄 모르는 아이예요. 개화 기간이 아주 아주 길어서 화단에 주인 노릇을 하고 있답니다. 뒤에 키가 큰 보라색 꽃 루엘리아도 보이죠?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는 지는 꽃이지만 매일매일 새로운 꽃대를 올려주어서 페추니아와 함께 화단 효자로 등극했어요. 밀레니엄 슈퍼벨 보라인데요. 진짜 땅심은 대단한 것 같아요. 화분에서 키울 때보다 화단에 심으니까 짱짱하게 꽃도 더 예쁘게 피는 것 같아요. 이건 일일초인데요. 지난번 엄마 뵈러 서울에 갔다가 양재 시장에 들러서 꽃 몇 개 사왔는데요. 그때 일일초도 다섯 포트 사와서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예요. 순둥순둥 잘 자라네요. 제라늄이 계절을 제일 먼저 느끼는 것 같아요. 요 며칠 아침 저녁으로 조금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니까 보세요. 새순이 올라오는 모습이 짱짱한 게 예전과는 다른 모습이에요. 그동안은 더워서 백화 현상도 심했었는데 여기저기 새순들이 빵긋빵긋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고 이쁘더라고요.
저는 뼈라늄 된 아이들을 볼 때마다 손이 얼마나 근질근질한지 맘 같아선 당장이라도 땡강땡강 강전정에서 수형을 정리해주고 싶어서 가위를 몇 번이나 들었다 놨다 하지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고 참고 기다리기로 했어요. 가지치기를 하면 아직은 더위가 가시지 않아서 자른 모체는 그럭저럭 견딜만 하지만 삽목이 아직까지는 불안하거든요. 가지치기를 하면 당연히 삽수가 많이 나오는데 아직은 기온이 너무 높아서 뿌리 내리기가 힘들 것 같아요. 물론 각 가정의 환경에 따라 상황은 다르지만요. 저희 집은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구월이 되니까 맘이 막 바빠지는 거 있죠? 빨리 가지치기해서 수형도 예쁘게 해주고 분갈이도 서둘러 해야 할 것 같아서 마음은 바쁘지만 우리 구월에 할 일을 차근차근 정리해 보기로 해요. 저는 구월은 제라늄 치료의 달, 회복의 달로 정했어요. 그동안 여름에 힘들어서 제멋대로 자란 제라늄들을 가지치기하고 새순 받고 삽목하고 분갈이해서 아주 멋진 아이로 만들기로 했답니다. 저는 분갈이는 아침 저녁으로 요즘보다도 온도 차이가 좀 더 나기 시작할 때 추석 이후쯤 하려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지렁이 분변토를 두 숟가락 정도 복토해 주었어요. 긴 여름 동안 자고 있었던 제라늄 뿌리들을 깨우고 영양을 주어서 일단 성장을 시작하라고요. 분갈이를 당장이라도 하면 좋겠지만 제라들의 상태가 제각기 다르니까 어떤 아이는 가지치기를 먼저 해서 새순을 받고 그 몸집에 맞는 사이즈로 분갈이를 해줄 거고요. 수형을 그다지 손보지 않아도 되는 아이들은 분갈이를 먼저 해주려고요. 제라늄은 봄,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는 게 성장에 좋은데요. 만약 일 년에 한 번만 분갈이 하라고 한다면 봄보다 가을에는 꼭 해주어야 할 것 같아요.
구월엔 가지치기는 기본으로 키 큰 아이들 싹둑싹둑 잘라서 키를 줄이고 예쁜 수형 만들고 순집기도 병행하면서 구월은 꽃을 보기보다는 몸집을 키우고 예쁘게 만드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구월에는 물주기도 달리 해야죠. 여름에는 흙이 바짝 마르면 조금씩 물을 자주 주면서 물을 아꼈다면 구월은 제라들이 성장하는 달이라서 겉흙이 마르면 흠뻑 주시되 아직까지는 낮에 무더움으로 해가 진 후 물을 주시고요. 물의 양과 텀을 조금씩 늘려가셔야 좋답니다. 구월에는 또 영양도 주셔야 하는데요. 완효성 알갱이 비료는 기본적으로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액비는 속효성으로 빨리 작용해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만약에 액비를 주신다면 조금씩 열 개 주기 시작하셔야지, 만약에 과하게 주면 웃자라거나 잎이 넓어지는 현상이 올 수가 있어요. 구월은 되었지만 아직은 너무 더운 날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제라늄이 자라는 적정 온도는 낮에 이십에서 이십오 도, 밤엔 십 도 정도 되어야 좋은데 이 온도면 구월 하순경이 되어야 될 것 같네요. 아직은 더우니까 가지치기, 분갈이 너무 서두르지 말고 날씨의 변화를 봐가면서 천천히 천천히 하기로 해요. 구월은 힘들었던 제라늄도 치료하고 회복시키면서 앞으로 꽃을 보기 위해 면역력도 키우고 몸집도 만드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